생체나이 측정일. 전설의 스타 강신성일이 병원에 등장하자 여성들의 움직임이 빨라졌는데
그래. 이혜영.
50여 년이 흘렀지만 그의 인기는 변함이 없다.
응. 아, 이쁘다, 혜영이.
저기 선생님 검진하셔야죠.
병원 오면 좀 긴장되거나 그런 거.
예, 없어요, 없어요, 없어요. 병원이 무슨 긴장, 자기 몸을 위해서 검진하는 건데 뭐 긴장될 게 있어요.
자, 그럼 생체 나이는 몇 살로 나올까요?
오늘 그게 제일 궁금해. 아, 그거요. 제일 궁금한 게 생체 나이가 어떻게 나오나.
어휴, 어휴, 이 카메라 앞인데.
인구망자 자리를 잡으려고 그러지.
이른을 훌쩍 넘긴 세월이 무색해지는 근육질의 몸매.
자리를 잡으려고 그러지. 응? 인공망자를 만들 수 있어. 딱 한 1개월만 하면 이제.
철저한 자기관리가 어떤 결과로 이어질지 몸 구석구석 건강 상태를 파악할 수 있는 다양한 검사가 진행됐다. 자, 검사를 끝내신 소감이 어떠세요? 뭐 결과는 보나마나 잘 나오겠죠?
내 나이에 비해서는 많이 다운될 거야, 아마. 내 나이에 비해서. 왜, 그만치 저 식생활이라든지 또 잠자는 시간이라든지 또 운동량이라 이런 걸 봐가지고는 그 친구에 비해서는 많이 연령에 비해서 다운돼 있다고 이렇게 생각을 하고 있지. 아, 수고하셨습니다. 갑니다.
예상대로 젊게 살고 있을지 일주일 후 놀랄만한 결과를 기대해 보겠습니다. 그렇다면 강신성일만의 건강관리 비결은 무엇일까?
아이, 그래, 어서 와. 안녕하세요. 그래, 어서 와요. 어떻게 용케 쉽게 잘 찾았네.
강신성일의 영화 같은 일상을 만나기 위해 제작진은 경북 영천에 위치한 그의 한옥식 전원주택을 찾았다.
난 들어온 지는 한 이제 5년째 되지만은 아직까지 시골 냄새가 나는 것이 사람이 손이 닿지 않고 자연적인 냄새를 풍길 수 있는 그런 것이 여기 보면은 바위도 있고 뭐 바위 없는 곳이 어디 있겠나마는 바위에다가 도에서 이번에 정했지만은 신성일의 산책로라 그래가지고 저 산까지 산책로를 명명을 했다. 도에서 와서 지난번에 행사를 했어요. 신성일의 산책로라고 이름 지어가지고.
살아있는 전설과 만나 예술작품이 된 전원주택. 그런데 여기 우두커니 선 이 바위는 뭐죠?
야, 이게 자연스레 이게 성일가다. 이게 이 성일가잖아.
문패 대신에 갖다 놨죠. 성일이라는 이름 좋잖아. 이거 신상욱 돌아간 신상욱 감독이 나한테 이름을 붙여준 건데, 그거 납신자의 자기 성이잖아요. 스타 중에 네가 최고다.
오, 최고의 스타를 위한 맞춤형 예명이었네요.
우리 집 자체도 보면은 저 오대산에서 가져온 그 금강송이에요. 금강송으로 지었기 때문에 요즘은 저렇게 짓기는 어려워요. 이제는 금강송을 구하기 어려우니까. 그 나무 자체가 자연 친환경적이잖아. 그거하고 이제 맞추는데 이제 신경을 많이 썼지.
자연에서 얻은 건강한 재료로 지어져서인지 강신성일의 보금자리는 자연과 닮아 완벽한 조화를 이루고 있다. 겉모습이 자연과 조화를 이룬다면 실내 공간은 그와 잘 어우러져 있었는데 우리 전통의 편안함과 멋스러움이 가득 담겨 있다. 특히 그가 주로 머무는 안채에는 영화배우로서의 삶이 곳곳에 머물러 있는데 그는 한국 영화 역사의 산증인이다.
우리 대중문화 모든 통틀어 가지고 영화가 제일 중심이었거든.
연기 인생 50여 년, 주연으로 출연한 작품만 506편.
506작품 주연을 했다는 것은 내가 이렇게 되돌아봐도 참 기록적인 일을 했구나.
내가 좋은 사람이라는 것을 내 보증하지.
한국 영화의 르네상스를 함께한 살아있는 전설이 바로 영화배우.